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리 애들이랑 프로필 사진 찍으려고. 일로 와봐. 제가 맨날 집에 오자마자 화장을 지우니까 애들이랑 이렇게 찰칵 찰칵 하고 싶어가지고 우리 이렇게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일로 와봐 얘들아. 와봐. 우리 프로필 사진. 와! <laughs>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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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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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우리 사진 찍자. 어? 우리 사람들한테 흑쪼랑 흑먀라고 이렇게 알리자. 아, <laughs> 응? 왕 싫어해. 응? 우리 사진 찍자. 너 왜 갑자기 가만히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응? 와, 한 마리. 한 마리 여기. 여기 앉고. 사이좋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응? 이렇게 앉아가지고 사진 찍자. 응? 아, 이뻐. 아, 이뻐. 이렇게 하고. 아! 저 오빠. 흥미 오빠. 일로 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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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 오빠. 자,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오, 오. 무슨 다둥이맘 같다. 이거 봐, 표정 왜 이래. 얘들아, 안 돼! 가지마! 얘들아, 얘들아, 가지마! 가지마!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건 사진 찍는 건지 내 사심을 채우는 건지. 쪼꼬야, 여기 봐봐, 여기. <laughs> 예, 왜 화났어? 알았어. 우리 여기서 끝내자. 안녕.